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플 로고 이미지를 깔끔하게 추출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보통 아이콘 이미지가 필요할 때 어떻게 하시나요? 구글에 검색해서 다운받으시는 경우가 많죠? 물론 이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퀄리티가 좋지 않은 것도 있어서 탐색 시간이 길어질 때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이러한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이고, 전제 조건은 내가 그 어플을 다운받은 상태여야 합니다. 가장 먼저 파인더를 켜주시고 좌측 메뉴에서 응용 프로그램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원하는 어플을 우클릭하고 패키지 내용 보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어플 속으로 들어가지는데요. 여기서 Contents, Resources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가지 파일들이 있죠? 이 폴더는 어플을 구성하는 여러가지 소스를 관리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앱 아이콘 파일만 찾으면 되는데요. 이게 어플 개발팀이 만든 로고 이미지고 실제로 앱스토어 그리고 독에서 보이는 이미지입니다. 개발팀이 만들었기 때문에 가장 확실하고 퀄리티가 보장되겠죠? 이 앱 아이콘을 더블 클릭해주시고 여기서 상단 메뉴 파일에 내보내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원하는 이름을 설정하고 위치도 설정해주시면 됩니다. 포맷은 PNG로 해주시고 로고 배경 제거를 위해 반드시 알파가 체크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 상태에서 저장을 누르시면 원하는 위치에 해당 로고 이미지가 추출됩니다. 추출한 이미지를 확인해보면 깔끔하게 로고만 추출되고 배경은 제거됐죠? 추출까지 끝나면 이제 로고 이미지의 크기, 즉 해상도를 확인해야 하는데요. 이미지를 우클릭하고 정보 가져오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창이 뜨고 여기서 규격을 확인해주시면 돼요. 파이널 컷 프로 새로운 로고 이미지는 256x 256 사이즈로 배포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 정도면 어플 관점에선 적당한 사이즈지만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웹 관점에선 작은 사이즈입니다. 확대하면 조금 깨질 수 있어요. 참고로 이 로고 이미지는 개발팀에서 배포할 때 규격을 정하기 때문에 어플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저의 최애 어플인 마그넷은 1024x 1024 사이즈로 파이널 컷 프로보다 크기가 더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로고 이미지 추출하는 법의 핵심은 패키지 내용 보기인데요. 같은 방법으로 어떤 어플이든 로고 이미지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 방법을 사용해서 깔끔하고 확실한 퀄리티의 로고 이미지를 사용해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파이널 컷 프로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이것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파컷은 단호근.